이번 솔로지옥사의 결말은 어느 정도 예상 가능했다. 하지만 배지현과 김태환의 선택은 끝까지 긴장감을 주었고 이들의 최종 선택이 더욱 흥미로웠던 시즌이었다. 전체적으로 출연진들의 외모 수준이 역대급으로 높아보는 재미를 더했다. 육준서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다. 단순한 피지컬뿐만 아니라 극적인 순간마다 돋보이는 강인한 모습이 그의 매력을 극대화했다. 특히 김정수 앞에서 자연스럽게 위축되는 장면들은 남자의 강인함이 솔로지옥 같은 프로그램에서 얼마나 큰 무기가 되는지를 보여줬다. 수영 실력까지 겸비한 준서는 바다에서 떠내려가는 시안을 구하며 결정적인 한 방을 날렸고 그 장면은 시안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다. 결국 그녀의 선택 역시 준서였다. 초반에는 시안이 김정수를 선택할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준서의 남성적 매력과 보호 본능이 시안을 확실히 흔들었다. 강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길들여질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며 시안을 안심시키는 태도가 결정적이었다. 결국 편안함보다는 설렘을 선택한 시안의 선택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다. 반면 안종훈과 김혜진의 커플 성사는 다소 뜬금없었다. 종훈은 초반부터 시안에게 마음을 두었고 유진과도 천국도를 다녀왔지만 이렇다 할 서사가 없었다. 그런데 갑자기 혜진이 마음을 표현하자 곧바로 방향을 전환하며 커플이 성사되었다. 문제는 이 두 사람이 뚜렷한 스토리라인 없이 맺어졌다는 점이다. 제작진이 종훈을 매기로 투입했지만 판을 뒤흔드는 역할을 하기엔 다소 부족했다. 오히려 육준서가 매기였더라면 더 극적인 전개가 나왔을지도 모른다. 김태환과 배지현 커플도 흥미로운 구도였다. 태환은 다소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강했고 지연이 그런 점을 부담스러워하는 듯한 모습도 보였다. 지연은 끝까지 고민하는 기색이 역력했지만 결국 태환을 선택했다. 썩 만족스럽진 않지만 일단 만나보자는 느낌이 강했다. 태환이 얼마나 지연을 배려하며 관계를 이어나갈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듯하다. 이번 시즌에서 가장 인상적인 인물 중 하나는 국동호였다. 187cm의 훤칠한 키에 안정적인 직업을 갖춘 그는 외적인 요소를 배제한 연애 리얼리티였다면 최고의 인기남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솔로지옥의 특성상 피지컬이 강조되는 구조 속에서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여성에게 꾸준한 관심을 보이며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유지한 점이 매력적으로 다가왔다. 아린을 향한 그의 확고한 마음은 흔들림 없는 연애를 선호하는 시청자들에게 높은 호감을 얻었다. 시안과 준서가 현실에서도 커플로 이어질지는 아직 미지수다. 하지만 시안이 준서와의 만남을 기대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만큼 둘의 관계가 실제로 어떻게 발전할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만약 솔로지옥5가 제작된다면 출연진 구성과 매기 캐릭터의 활용을 보다 전략적으로 하면 더욱 흥미진진한 전개가 펼쳐질 것이다. 이번 시즌을 즐겁게 마무리하며 다음 시즌을 기대해본다.